안녕하세요. 디시백터보 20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시백 터보는 무엇이며 와류기는 무엇인가, 이 부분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와류기에 수십 년간 빠져있는 분도 있고 이렇게 바꾸고 저렇게 바꾸고 하면 좋아질 것이다. 그리고 와류기 날개를 이렇게 바꿔보고 저렇게 바꿔보고 형상을 뒤집어보고 바로 해보고 별짓을 다 하는 세월 이미 100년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그 원리를 왜 찾지 못할까 생각을 해보십시오. 와류기는 저항체입니다. 그 저항이 좋은 것이냐 나쁜 것이냐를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자, 핵심을 짚어드릴게요. 와류기 원리를 이해 못하면 바보들입니다. 이렇게 영상을 올린다고 해서 또 와류기 업자들이나 와류기 관련자들이 댓글 테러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엔진에서 공기가 어떻게 흐르느냐를 알아야 됩니다. 에어클리너에서 연소실로 들어가죠. 연소실에서 머플러를 통해서 대기로 배기가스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 공기가 정방향 공기 흐름이 있고 역방향 공기 흐름이 있습니다. 정방향 공기 흐름 저항이 생기면 부정적인 효과가 나옵니다. 출력 감소, 토크 감소 이런 부분이 나옵니다. 그러면 역방향 공기 흐름에 저항이 생기면 긍정적인 효과가 나옵니다. 출력 향상, 토크 향상, 연비 향상. 정방향과 역방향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해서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와류기 장착 위치라고 있습니다. 해서 터보 전단 에어클리너 이쪽 부분에 한 개, 두 개, 세 개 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터보에서 인터쿨러 사이에 두 개, 세 개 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쿨러에서 연소실로 들어가는 라인에 두 개, 세 개를 달 수가 있습니다. 막 집어넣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터보에서 배기구까지 와류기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를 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흡기관 및 배기관에 와류기를 많이 여으면 어떤 효과가 나옵니까? 정방향 공기 흐름 저항이 생깁니다. 그럼 부정적인 효과가 생기죠. 그런데 많이 박아 넣어 놓으면 역방향 공기 흐름 저항이 생깁니다. 긍정적인 효과가 생깁니다. 자, 긍정과 부정이 혼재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긍정과 부정적인 부분을 어떻게 할 것이냐. 부정적인 부분을 최소화시키고 긍정적인 부분을 최대화시키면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와류기 형상을 보십시오. 보시면 인터넷에 7,200원짜리가 있고 8,400원짜리가 있습니다. 그러면 7,200원짜리 7개 정도 살 수가 있죠. 8,400원짜리면 6개 정도 살 수가 있습니다. 자, 배기관은 때려치워 놓고 흡기관에 이렇게 6개, 7개 이런 개수를 흡기 호스, 그 다음에 인터쿨러 호스, 전단, 후단 다 넣어 보십시오. 어떤 효과가 나올까요? 가속 페달을 살짝 밟으면 토크발이 살아납니다. 푹 밟으면 불완전 연소가 일어나죠. 그러니까 살 밟을 때는 긍정적인 효과, 푹 밟을 때는 부정적인 효과가 나오는데 왜 그러느냐? 살 밟으면 흡입되는 공기량이 그렇게 많이 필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방향 공기만 잡아주면 덕이 되죠. 그래서 와류기를 판매하시는 분, 구매하시는 분들이 와류기를 흡기구에 많이 집어넣고 가속 페달을 살짝 밟고 가면 차가 잘 나간다, 토크가 좋다, 연소실이 오염 안 된다, 이런 허무맹랑한 소리를 합니다. 그런데요, 고속도로 크루즈 놔주고 평길만 달립니까? 아니죠. 속도를 천천히만 다닙니까? 아니잖아요. 그래서 오르막길 탈 때는 가속 페달을 푹 담그게 되죠. 그러면 흡입 공기량이 부족해지니까 어떻습니까? 농후한 연소가 되고 매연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공기저항이 많이 걸리면 공기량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불완전 연소가 되고 매연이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천천히 갈 때, 가속 페달을 살짝 밟고 갈 때는 역방향 공기 흐름 저항 때문에 긍정적인 효과가 나옵니다. 긍정과 부정이 함께 공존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와류기를 흡기관에 1개, 2개, 3개, 4개, 5개 이리 넣는 방법과 그 개수가 너무 과하다, 귀찮다면 오른쪽 중간 사진 보십시오. 보면 연탄 있죠? 연탄 디자인으로 하면 어떻습니까? 단면적 손실이 많죠. 이럴 때는 한 개만 넣어도 됩니다. 한 개만 넣으면 살살 밟고 당길 때는 역방향 공기 흐름 저항이 생겨서 긍정적인 효과가 나옵니다. 그런데 푹 밟으면 정방향 공기 흐름 저항이 생겨서 부정적인 효과가 나옵니다. 와류기 여기서 다 울타리 안에서 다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 연료절감기나 와류기를 보신다 하시면 제일 왼쪽 사진 7,200원짜리 또는 8,400원짜리를 여러 개 사서 에어클리너 호스 쪽에 두세 개 넣고 인터쿨러 출구 쪽에 두세 개 넣고 인터쿨러 입구 쪽에 두세 개 넣고 하면 어떻습니까? 6개, 9개 정도 들어가죠. 해보세요. 넣으면 시동을 걸고 가속 페달을 살짝 밟으면 토크발이 살아납니다. 터보렉 없어집니다. 변속 잘 됩니다. 그런데 가속 페달 푹 안 밟나요? 밟잖아요. 시내 주행에서도 푹 밟을 수 있어요. 발을 푹 갖다 댄다 이러면 푹 밟는 거예요. 차는 팍 안 나가죠. 그럴 때 불완전 연소가 되고 배기관의 면이 떡지떡지 됩니다. 자, 그러면 배기관에 이런 와류기를 쪼라락 꼽았다 어떻게 되겠냐 이거죠. 살살 밟을 때는 역류가 억제되니까 도움이 되겠죠. 그런데 속도를 낸다거나 가속 페달을 푹 밟았을 때는 정방향 공기 흐름에 저항이 생겨서 부정적인 효과가 생깁니다. 그럴 때는 유증기 발생량이 상당히 늘어납니다. 엔진에 무리가 가죠. 그럼 유증기 발생됐던 게 어디로 갑니까? 다시 throttle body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엔진에서 발생한 카본 슬러지가 EGR을 통해서 넘어오는 카본, 그 카본과 오일이 합쳐지면 throttle body 안에 떡지떡지 카본이 떡이지게 됩니다. 안 좋죠. 그러면 운전자는 모릅니다. 그냥 달아놨으니까 가겠지 하는데 실제로 타고 가보면 나중에 되면 엔진에 무리가 가죠. 남아가스 많이 생깁니다. 남아가스가 많이 생긴다는 건 뭡니까? 실린더 라이너와 피스톤 사이에 피스톤 링이 있습니다. 압축링, 오일링이 있습니다. 무리가 가죠. 그러면 유막이 형성되어 있는데 압력이 많이 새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냐 이거예요. 실린더 라이너 손실이 많이 발생생깁니다. 자, 결과적으로 엔진을 좋지 않게 만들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다이나모 테스트를 하죠. 그럼 무부하 테스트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밟아도 엔진 회전당 연료 분사량은 적은 조건입니다. 많은 조건이 아니에요. 실도로 주행을 할 때는 차 껍질이 있고 푹 밟으면 차가 안 나가니까 연료 분사량을 확 쏴버립니다. 그럴 때 엔진에 무리가 간다. 그리고 긴 오르막길 밟으면 회전당 연료 분사량이 최대치까지 갑니다. 그럴 때 불완전 연소가 된다. 이거예요. 자, 다른 거 다 잊어버리고요. 흡기관, 배기관 안에 저항체를 집어넣으면 긍정적인 효과와 부정적인 효과가 공존하게 되는데, 자기 자신이 운전 습관이 긍정적인 효과만 찾아낼 수 있다 그러면 와류기를 장착하세요. 인터넷에 보시면 7,200원짜리, 8,400원짜리가 있습니다. 뭐 해외 구매죠. 그러면 요런 거 한 5만원치 사가지고 사이즈별로 해서 자기 차에 흡기관 사이즈대로 다 꼽아보십시오. 배기관도 자기가 꼽을 수 있으면 몇 개 꼽아 넣어 보세요. 그러면 시중에 팔고 있는 와류기 그 효과 그대로 느낍니다. 아시겠죠? 이것이 자동차 산업에서 100년 이상 와류기로 인해서 늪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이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른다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면 이렇게 인터넷에 5만원씩 사서 흡기관에 주르륵 몇 개, 배기관에 몇 개 주르륵 넣어보세요. 자, 왼쪽 7,200원짜리, 8,400원짜리 10개만 사서 흡기관에 쭉 넣고 배기관에 쭉 넣어보세요. 지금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와류기 그 효과 이상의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별거 아니잖아요. 근본적으로 뭡니까? 오른쪽 사진에서 보듯이 와류기를 아무데나 꼽아도 됩니다. 흡기 라인에 빈틈만 있으면 다 집어넣으면 됩니다. 위치 필요 없습니다. 다 집어넣으세요. 그러면 분명히 정방향 공기 흐름에 저항이 생길 것이고 역방향 공기 흐름에 저항이 생길 것입니다. 그러면 정방향 공기 흐름 저항을 줄이고 역방향 공기 흐름 저항을 키우면 됩니다. 그런데 디자인이 같아 들어가는 공기랑 나오는 공기가 저항이 같은 값으로 걸리겠다면 버리세요. 자, 그리고 들어가는 공기, 에어클리너에서 엔진으로 들어가는 공기, 그 다음에 엔진에서 머플러를 통해서 대기로 나오는 공기, 그 저항이 크면 안 됩니다. 역효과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흐르는 공기 저항을 키운다. 키울 수 있으면 긍정적인 효과입니다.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와류기 쭉 보십시오. 이해가 안 되죠? 토네이도다, 와류다, 뭐 가압을 시켜준다, 그런 거 일절 믿지 마시고요. 제가 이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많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해 안 되면 인터넷에 이렇게 7,200원짜리나 8,400원짜리 사서 달아보십시오. 와류 효과, 판매되는 효과 그대로 나옵니다. 아셨죠? 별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요. 남들이 50년, 100년 동안 헤맸다고 해서 고등교육을 받은 사람들까지 속을 필요는 없잖아요. 왜 수십 년간 100년 이상 헤맨 사람이 많느냐? 정방향 공기 흐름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역방향 공기 흐름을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흡기관 및 배기관에 이렇게 연탄형을 엿턴, 바람개비를 엿턴, 선풍기 날개 형식으로 엿턴, 어떤 디자인을 엿튼 간에 긍정적인 효과와 부정적인 효과는 공존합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효과가 많이 나올 수 있게끔, 부정적인 효과가 적게 나올 수 있게끔 디자인이 돼야 된다 이거예요. 아셨죠? 자동차 메이커 그렇게 돌대가리 아닙니다. 연구실에 있으면서 그래도 책을 보고 공부를 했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개발하고 창조하는 능력은 없다 하더라도 와류기 정도는 아니라는 것 알고 있다는 거예요. 아셨죠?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